안녕하세요, 구독자님들. 제가 오월 십일부터 영상을 올리기 시작해서 오늘까지 백여 개를 올렸습니다. 구독자 네 명에서 이십 일 만에 사백 명이 넘는 분들이 구독을 해주셨습니다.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. 특히 강릉 선배님이신 인광 선배님께서 많이 힘써주셔서 외국분들이 구독을 많이 했습니다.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뭐 시대방 식구님들도 구독을 많이 해주시고, 잘 모르지만 그래도 열심히 한다고 구독을 눌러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뭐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행복한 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